출발 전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십오 시 이십오 분에 부산역을 출발해 동대구, 대전, 수원, 영등포역을 거쳐 서울역까지 가는 KTX 백칠십이 열차입니다. 가지고 계신 승차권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대전 서울 구간을 고속선이 아닌 일반선으로 운행하는 열차입니다. 다른 열차보다 운행시간이 약 오십 분 정도 더 소요됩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탁 말씀드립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고객응대 근로자 보호조치가 수행되었습니다. 고객응대 근로자에 대한 폭언, 폭행, 성희롱 등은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 번 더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십오 시 이십오 분에 부산역을 출발해 동대구, 대전, 수원, 영등포역을 거쳐 서울역까지 가는 KTX 백칠십이 열차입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가지고 계신 승차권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